하나, 둘, 셋.
친구들 안녕.
안녕. 자, 지난 시간 복습하고 오늘 새로 진도 나갈 건데요. 지난 시간 13, 14, 15, 16단계 했고 오늘 17, 18단계 두 개만 나갈 겁니다. 13, 14, 15, 13, 14, 15, 16단계 복습 먼저 하겠습니다.
15, 16.
먼저 오른손에 두 개 잡아주세요.
네.
오른손에 두 개 잡고 오른손 먼저 던지고 왼손 먼저 그 다음 던지고 받고 바꿉니다. 보여줄게요. 던지고 던지고 받고 받고. 자, 오른 왼 받고 받고 오른 왼 받고 받고. 자, 이거 30개만 복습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원 그리듯이 던지는 거 잊지 마세요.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자기 공이 너무 좌우로 멀리 이렇게 팔 뻗어지는 것처럼 나가면 안 돼요. 다 내 몸 안쪽에서 잡을 수 있어야 됩니다. 29, 자, 30.
30.
자, 10개 도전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넷, 넷,
자, 됐죠? 그 다음은 오른손에 두 개, 왼손에 하나 잡은 상태에서 왼손 먼저 던지고 오른손 던지고 바꿔 바꿉니다.
넷.
자, 30개 시작. 왼손 오른손 바꿔 바꿔. 왼손 오른손 바꿔 바꿔. 자, 왼손 오른손 바꿔 바꿔. 왼손 던지고 오른손 던지고 바꿔 바꿔. 왼오 받 왼오 바꿔 바꿔. 여섯, 일곱. 자, 이렇게 반대손이기 때문에 조금 어색합니다. 똑같은 동작이라고 해도. 열, 11, 12, 13, 14, 반원 그리듯이 던져주는 거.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자, 아까 선생님이 수업하다 보니까 지금 반원 그리는 걸 이해를 못하는 학생들이 많거든요.
30.
반원을 팔꿈치를 축으로 팔이 이렇게 회전을 해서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여기서 시작해서 180도에서 끝나면은 공은 이렇게 나가요. 회전시켜서 180도 넘어서 200 몇십 도죠 여기가? 270도인가요?
네.
한 270도 때 놔줘야지 공이 수직으로 올라가죠. 이때 이렇게 요걸 못하는 학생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직도 이거를 여기서 계속 하고 있어요. 이거 한번 자기 점검하고 그 다음 동작. 자, 왼쪽에 두 개 잡고 오른쪽에 하나 잡은 상태에서 오른쪽 왼쪽 던지고 던지고 바꿔 바꿔 20개만 하겠습니다. 왼손에 두 개, 오른손에 하나. 오른손 던지고 왼손 던지고 바꿔 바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20. 자, 이번에는 왼손에 두 개, 오른손 잡은 똑같은 상태에서 왼손 먼저 던지고 오른손 던지고 바꾸고 바꿉니다. 시작. 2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자, 20, 10개 연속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중간에 떨어뜨리면 하나부터 다시 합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오늘 새로운 진도 17, 18단계예요.
자, 이제 세 개를 드디어 던질 겁니다. 3구가 드디어 시작됩니다. 하는 방법은 먼저 오른손 던지고 왼손 던지고 나머지 오른손에 있던 거까지 던지는 겁니다. 하고 공은 차례대로 이렇게 떨어뜨려 주세요. 떨어뜨릴 때 공이 내 품 안에 내 오른발과 왼발, 그 다음 너무 앞뒤로도 멀리 나가지 않게 내 팔의 범위 안에 다 떨어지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 자, 보세요. 잘못된 동작. 그냥 던져버리면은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냥 획, 획, 획 이렇게 던지라는 게 아니고, 자, 차례대로 오른손, 왼손, 오른손 던졌을 때 지금 혁순쌤 던진 거 보면 오른쪽으로 하나 좀 많이 나갔잖아요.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세 개 다 내 발까지는 아니더라도 내 팔의 범위, 무리하지 않고 내가 팔을 뻗었을 때 잡을 수 있는 범위에 최대한 내 몸 안쪽으로 오면 좋아요. 중앙으로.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자, 요렇게. 요 정도. 다시 오른쪽, 왼쪽, 오른쪽 던졌을 때 요 정도까지 떨어질 수 있게 던집니다. 자, 던질 때 주의할 점, 임의의 지점. 자, 여기 임의의 지점을 생각하고 거기다가 던지면은 다 내 몸 안에 딱 세 개가 떨어집니다. 이렇게. 다시 여기다 잡고, 자, 시작. 30, 50개 하겠습니다. 30개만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이 타이밍도 일정해야 돼요. 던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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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타이밍이 일정해야 됩니다. 둘, 셋, 넷. 그리고 공끼리 서로 부딪히지 않도록 잘 피해서 던지세요. 나름. 셋, 다섯, 여섯, 일곱, 반원 그리듯이 똑같이. 여덟, 아홉, 자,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타이밍 똑같이 해주세요. 우, 좌, 우. 그 사이 간격 던지는 18, 우, 좌, 우, 딱, 딱, 딱. 떨어지는 소리를 들으면은 여러분들이 잘 던진지 알 수 있어요. 딱, 딱, 딱 이렇게 던지. 높이도 똑같이. 22, 23, 24, 25, 26, 28, 29, 30. 아, <laughs> 스쿼트 하는 것 같지 않아요?
어우, 힘드네. 네, 허리가 아프네, 허리가.
여러분들은 테이블에다 놓고 가세요. 지금
아파트는 층간소음 때문에 방석 놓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방석.
이불 침대 위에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이불 위에.
자, 반대로 이번엔 좌우 좌. 자, 이거 30개 하겠습니다. 시작. 좌우 좌. 시작을 왼쪽에 두 개 잡고 오른쪽에 하나 잡고 해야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왼쪽 둘, 오른쪽 하나. 좌우 좌. 다시 좌우 좌. 다시 좌우 좌. 다시 좌우 좌. 여섯. 좌우 좌. 일곱.
일곱,
좌우 좌. 여덟. 좌우 좌. 아홉. 좌우 좌. 열. 좌우 좌우. 좌우 좌. 다시 좌우 좌. 자, 아무 생각 멍 때리지 말고 하지 말고 잘 보세요. 집중해서 던지고 여기 잘 떨어지는지.
16,
좌우 좌. 높이는 일정한지, 사이 리듬은 일정한지, 내 앞에서 나가진 않는지. 자, 이렇게 나가면 안 됩니다. 스물,
둘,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28, 29, 마지막 30. 자, 여기까지.
끝.
요렇게까지 하면은 이번 시간 미션 끝입니다.
이거는 따로 확인 점검할 게 있나요?
아, 이것도 10개를 했을 때 오른 우좌우 요것도 내 발 안에 들어오는 게 10번 연속으로 됐다. 마찬가지로 좌, 우, 좌 했는데 10번 연속 다 했고 내 몸 안에 다 들어왔다. 이러면 높이도 일정했다. 그러면 통과의 기준입니다, 이게.
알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기서 두 개는 잡고 하나만 떨어뜨려 볼 거예요. 세 개 던지고 두 개는 잡고 마지막 거 하나 떨어뜨릴 겁니다. 알겠죠? 이번 시간 거 꼭 마스터하고 와야 됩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해요. 알겠죠?
네.
자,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
안녕.